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금요, 그 금요일마다 기도하는 이 시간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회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깨어서 기도해야 될 것들은 그만큼 영적 전쟁과 또 사단의 위협들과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반드시 움직일 것입니다. 깨어 기도하며 살아계신 역사의 하나님 앞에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여정들을 통하여서 회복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묶여있던 문제들 하나하나들을 파하시고 해결하시고 뚫어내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그 자리로 반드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이 자리를 끝까지 끌고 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마 처음은요, 기도가 노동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처음에 기도는요, 버팅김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분들에게 다시 그렇게 인사할까요? 우리 함께 버팅깁시다. 여러분, 그 여정을 뚫고 가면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 그 자유함과 그분이 우리를 끌고 가시는 그 풍성함을 반드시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까지 나아가기까지는요, 뭐 해야 된다고요? 버팅기셔야 돼요. 앞으로 조금 노동이 되고 피곤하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금요일 올 때마다 그냥 오지 마시고 마음에 뭘 갖고 오셔야 되냐면 목표를 갖고 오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 제가 물리적인 양으로 삼십 분 이상 기도하고 이 자리를 떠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예배가 끝날 때마다 여러분 바로 나가지 마시고요. 저도 안 나갈 거예요. 인사 안 받습니다. 여러분 꼭 앉으셔서 최소한 여러분 십오 일까지만이라도 십 분 이상 여러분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리더들을 하나님이 세우실 줄로 믿으십니까? 근데 기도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우리 교회 다음 리더십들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최소한 사랑교회 성도라면 그 기도의 노동을 여러분 아끼지 마십시오. 그래서 예배가 끝나고 났을 때 제가 눈 뜨고 지켜보지는 않겠습니다. 저 여기서 기도할 겁니다. 근데 최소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시간을 갖고 하나님 십 분은 그 시간 타이머 맞춰놓으셔도 돼요. 삐삐 소리 날 때까지는 기도가 끊겼는데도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당분간은 기도가 뭐라고요? 노동이라고요. 여러분 그 중심을 하나님 보시고요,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기도의 농, 그 능동적인 역사들을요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주일날 말씀드렸죠. 신앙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다고요. 능동적 신앙이 있다면 또 어떤 때가 있어요? 수동적 신앙이 있는 거예요. 근데 기도의 노동은요, 능동적 신앙이에요. 버팅기는 거예요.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능동적 신앙과 수동적 신앙이 만나는 그 역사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여러분 진짜 얼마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 한 시간이 뚝딱 가 있던 그 기도의 시간의 풍성함을요, 다시 회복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인디안 원주민 선교 가서 배웠잖아요. 인디안들도요, 그들의 신에게 기도할 때 그들은 아주 심플하더라고요. 우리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합니다. 응답을 안 받은 적이 없어요. 왜? 언제까지 기도하니까요? 여러분, 그들의 그 신, 근데 신도 아니죠. 근데요, 그 인디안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땀이 나고 탈진이 올 때까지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들 나름대로 뭘 받았대요? 응답을 받았대요. 제가요, 원주민 선교 갈 때마다 참 그 도전이 마음에 왔어요. 선교하러 갔는데요, 제가 도전받고 왔어요. 여러분, 선교의 현장은 그런 겁니다. 올 여름에도 우리가 단기 아웃리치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하십시오. 선교 현장에 나아가 섬김으로, 또 밤마다 말씀으로 공부하고 여러분 십 년 가운데 깨우실 하나님을 함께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올해는 외국 나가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는 또 나갈 겁니다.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가셔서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수하게 될 때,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 상황에 매이지 않는 평안이거든요. 여러분, 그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올라오기 전에 저 혼자 은혜 다 받아가지고 흥분하면 안 되는데, 근데 여러분 기대가 돼요. 여러분도 기대가 되십니까? 저만 되면 안 돼요. 외로워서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이제 한번 우리의 기도의 노동을 매주 마지막 주 금요일만이라도 기도의 노동을 하셔서 정말 우리 안에 그 기도의 야성이 회복되고 이제는 그런 소리가 떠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는, 과거에는 여러분 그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 아니에요. 그건 무슨 신앙이에요? 과거에 죽어있는 신앙이에요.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그거 중요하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이에요. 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과거의 하나님이 지금의 하나님인데 왜 우리는 자꾸 과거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과거에 그 역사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권능과 능력 속에 정말로 이 금요 블레싱 기도회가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돌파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뚫어지는 역사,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주변 분들에게 나 금요 기도회 갔더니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래서 영적인 그 갈급함이 해결되시고 여러분의 풍성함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금요 블레싱 기도회를 통하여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전도는 노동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전도는요, 은혜가 흘러 넘쳐야 그 진실한 말이 전달될 때 전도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 이천이 년 월드컵, 우리 한국에게는 잊혀질 수 없는 월드컵 경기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사광의 신화를 이루었던. 그래서 우리나라도 난리 났지만요, 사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 우리나라는 그 우리나라 이야기가 그렇게 난리가 났고요. 월드컵 역사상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월드컵 개막전입니다. 왜냐면 개막전은요, 그 전에 월드컵 우승팀하고 싸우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우승팀이 누구냐면 프랑스였습니다. 프랑스와 세네갈의 전. 여러분, 프랑스는요, 축구의 강국입니다. 프랑스는요, 브라질 다음으로 세 번째로요, 그때의 그 월드컵에 두 번인가 연속 그 우승을 꿈꿨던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근데 세네갈은요, 그때 월드컵에 처음 등장했어요. 무명의 팀이었고요. 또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그 세네갈이 프랑스의 식민지였거든요. 그러니까 프랑스가 축구 강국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보지도 않아도 어디가 이긴다? 프랑스가 이긴다. 그래서 프랑스는요, 예선전은 당연히 통과될 걸 알고 예선전이 통과되면 일본으로 가서 경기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의 홈그라운드 진지도 한국이 아니라 어디다 세운지 아세요? 일본에다 세웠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물론 이 프랑스의 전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던 지단이 갑자기 부상을 입어서 출전을 못했어요. 우리 마전사님 제일 신나하시네. 축구를 좋아하시니까. 근데 여러분, 그 전력도 있지만 사실은 골을 넣었는데 골, 골이 골대에 맞는 불운도 있었지만 세네갈이 전반 삼십 전에 삼십 분에 한 골을 넣고 그 결승골을 끝까지 지켜내서 여러분, 이천이 년 월드컵에 프랑스가 지고 세네갈이 이긴 것이요, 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신문에서도요, 이 월드컵에서 쇼킹한 사건 오 위에 여러분 프랑스와 세네갈전을 등극해 올렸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교훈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일 등은 없다. 아무리 강한 팀이더라도 영원한 승자는 세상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시켜준 사건이 프랑스와 세네갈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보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 다음에 이 그 다니엘의 세 친구의 상황은 마치 뭐와 뭐 싸움 같아요? 프랑스와 세네갈의 싸움. 또 다른 말로 하면 다윗과 누구의 싸움이요? 골리앗과의 싸움이에요. 외적으로 보면 상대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군다나 이 당시는요, 이 그 황제를 숭배하는 그 신상을 경배하는 사상이 얼마나 편만해져 있었는지 닭 오 미터 정도 되는 신상들이요, 곳곳에 많이 세워졌대요. 근데 오늘 여러분 느부갓네살의 신상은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다니엘 삼 장 일 절에 보면 높이만 삼십 미터, 보통은 오 미터짜리인데 높이가 몇 미터요? 삼십 미터. 여러분, 요즘에도 이 삼십 미터짜리 건물을 짓는다는 건 엄청난 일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요, 오늘날과 같은 건축 기술이 없는 그 당시에 삼십 미터짜리 그 신상을 세웠다는 뜻은 그게 그만큼 부귀와 권력과 힘이 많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넓이만 삼 미터. 여러분, 그 신상을 세워놨던 이 느부갓네살 왕, 그 당시로 생각하면 도저히 저 나라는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고 우리가 싸워서 이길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교만하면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자기의 신상을 차려놓고 거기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당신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들 마음속에 누가 계셨기 때문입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가 오늘 그래, 지금이라도 괜찮아. 지금이라도 절을 하면 내가 너를 저 풀무불에 던지지 않겠어. 여러분, 오늘 지금 여러분이요, 이 밤에 풀무불에 던져질 상황에 놓여져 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가 다 거기에 빠져야 돼요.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네, 두려워요. 정말로요? 여러분 표정 보니까 내일은 아닐 거예요. 그럼 막상 우리가 내일 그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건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근데 오늘 신기한 게 뭐냐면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그 두려움의 요소를 뭐 해주겠다는 것입니까? 치워주겠다는 것입니다. 네가 뭐만 하면? 내 신상에 절만 하면. 여러분, 그 절 고개 한번 끄덕이는 게 뭐 이렇게 큰 대수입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십시오. 세상적으로 보면 절 한번 하면 그 풀무불에 떨어지는 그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의 요소가 사라집니까? 사라지지 않습니까? 사라지잖아요. 그럼 세상적으로 보면은 그 절을 한다는 것은 지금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공포와 불안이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요, 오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오히려 내가 절해서 그 문제는 피해가지만 더 큰 불안이 자기에게 찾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가 좀 어렵군요. 표정을 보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것이 우리를 두렵게 할 때에 그 문제가 치워지면 우리는 평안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뭘 생각하고 있냐면 눈에 보이는 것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내 마음 가운데 누구를 배신하면? 하나님을 배신하면 이것이, 이것이 없어진 것보다 더 큰 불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령 내가 이 환경은 바뀌지 않아요. 오히려 어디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풀무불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잃어버리는 것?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더 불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나는 저기에 빠져 죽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나를 건져낼 수도 있는데 그건 상관이 없다. 문제는 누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평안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여러분, 반대로 생각하면요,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면 풀무불이라는 상황이 있던 없던 상관없는 상황에 매이지 않는 평안이 여러분을 붙잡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오늘 이 말씀을 자꾸 읽다 보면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잖아요. 죽어요, 살아요? 이들이 죽어요, 살아요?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읽을 때 좀 너무 편하게 읽어요. 여러분, 영화도요, 결말을 알고 보면요, 막 긴장감이 이야기가 되는데 마음은 어때요? 그래서 여러분, 아직 이 세 친구의 마음이 우리는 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들은요, 이 앞에 어떤 일이 이루어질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내가 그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건지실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게 중요해요. 그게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누구를 버릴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버릴 수 없습니다. 왜 등장 이 풀무불의 두려움이 나도 있지만 이걸 피한다고 하나님을 부인해버리면 더 큰 불안이 자기에게 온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더 큰 두려움이 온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 풀무불과 하나님은 바꿀 수 없습니다. 풀무불이 나에게 온다 할지라도 나는 누구를 붙잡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겠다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깨달아지게 될 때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여전히 상황을 피해달라고, 상황을 바꿔달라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의 상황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우리의 내면과 성품에 관심이 계십니다. 그래서 워런 위어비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상황을 바꿔주시기를 바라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의 성품을 바꾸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평안이 밖에서 안으로 온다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평안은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풀무불이 나를 두렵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우리의 마음이 결국은 풀무불이 두려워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풀무불이 치워진다고 두려움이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가득 채워져야 여러분 우리 안에 진정한 평안이 옴을 깨닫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여러분? 정말로 세상에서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 여러분 바벨론에 의해 멸망합니다. 그 바벨론은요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나라입니다. 근데 그 바벨론이 어디에 멸망합니까? 페르시아에 멸망합니다. 그 페르시아는요 헬라 제국에서 멸망되고요, 그 헬라 제국은요 로마 제국에서 멸망됩니다. 이 땅에 어떤 나라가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까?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바벨론 제국 무너질 것 같지 않고 그 위대하고 강대한 그 제국이 지금 나를 두렵게 하지만 오히려 이것이 두려움의 실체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잃어버리는 것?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 두려움의 실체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내가 어떠한 풀무, 풀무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나를 지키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그 신상에 절할 수 없는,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환경에 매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굳건히 붙들겠다고 했던 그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 오늘 우리 함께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상황을 두렵게 하는 것, 여러분의 상황을 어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두려움의 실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두렵고 떨려하는 것, 여러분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놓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변하는 변수일 뿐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바벨론도 멸하고 여러분 앗수르도 망하고 헬라 제국도 망하고 로마도 다 망하였지만 역사와 시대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변하지 않는 그 영원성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오늘 상황에 매이지 않는 평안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선물로 다가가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리에게 그 순교자적 신앙을 도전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지만 여러분, 망하면 좀 어떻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데 그 문제 풀어주시면 그게 뭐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누가 계시다는 것? 그런 점에서 보면 여러분, 문제가 풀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회복된 것으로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의 정점을 두면 안 돼요. 누구예요? 하나님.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그분을 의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은 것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요, 야, 이것만 있으면 상황 가운데 매이지 않는 무엇이 있겠구나? 평안이 있겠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멋지지 않으시나요? 저는 오늘 그거 두고 기도하려고요. 작은 것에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최근에 우연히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라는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북한의 천재 수학자가 남한으로 내려와서 고등학교 아이와 수학을 가르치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입니다. 근데 정확한 말은 아닙니다. 근데 두 사람의 대화가 저에게 너무 큰 감동을 줘서 여러분에게 소, 소개해 줄까 합니다. 요즘 연극하는 분들과 영화하는 분들 좀 만났더니 제가 연기자 코스프레가 좀 됐습니다. 연기가 좀 서툴러도 여러분 좀 불쌍한 마음으로 좀, 하지만 메시지가 잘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천재 수학자와 고등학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보라, 수학 잘하려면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네? 이렇게 질문합니다. 학생이 얘기합니다. 머리가 좋아야 할까요? 그 아새끼들이 제일 먼저 포기한다. 그럼 노력을 하면 될까요? 노력하는 놈들은 두 번째다. 그래서 물어봐요. 아니 그러면 뭐가 그렇게 필요한 겁니까? 그랬더니요, 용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용기. 그때 그 아이가 대답, 대답해요. 아, 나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외치는 걸 말하는 건가요? 그랬더니 그분의 대답이, 그것은 개끼고. 아니 그럼 수학적 용기가 뭔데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야, 아참 이거 되게 어렵구나. 그런데 야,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되겠구나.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여유로운 마음을 갖는 것, 담담한 마음을 갖고 꿋꿋하게 끝까지 그 문제를 피하지 않고 풀어가는 것, 그것이 수학의 용기라는 거예요. 그것이 있는 자들은요, 끝까지 그 문제를 풀어냅니다. 그래서 들여오면서 가더라고요. 증명하라. 여러분, 저는 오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신앙에 이런 여유, 우리의 신앙에 이런 용기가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정말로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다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려운 숙제가 찾아왔을 때 한 번 정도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에, 와, 어렵네, 야, 힘들어 죽겠네, 근데 내일 다시 한번 보자 하고 담담하게 그 문제를 대할 수 있는 그 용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상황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 그렇지, 어렵지, 근데 내일 다시 한번 그 문제 앞에 직면해 봐야지. 포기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 내 안에 계시기에 끝까지 그 문제와 씨름하고자 나아가는 그 용기, 여러분, 저는 그것이요, 상황에 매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성도님들 그 하나님 다시 회복하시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어떤 어려운 숙제가, 어려운 수학과 같은 문제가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가 왔네? 내일 다시 풀어봐야지. 어려운 문제가 왔네? 어떻게 내 인생 죽겠네? 이제 끝났네? 그건 누구를 잃어버린 겁니까? 하나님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있으면 그 문제가 있던 없던 하나님과 함께 내일 다시 한번 그 문제 뭐 해보겠다? 풀어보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다시 하나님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